세시 양도 필승 안시 내장산 뱃살 밥이 최고입니다.
언제나 장병들의 곁에서 국방에 힘쓰는 이들이 있으니 각종 특수작전을 수행하는 용맹함과 제 몸 아낄 줄 모르는 충성심. 그렇다. 오늘의 주인공 군견이다. 호국용사로 거듭날 견공들의 신병교육대 제일 군견훈련소.
흔적을 조기에 찾아 추적, 전멸하는데 지대하게 기여하는
때마침 군견병들의 수요식이 한창인데 해병대, 해군의 육군까지 과연 국내 유일답게 대한민국 최고의 군견병 여기 모두 모였소이다.
군견은 도대체 어디다 두고 혼자 지금 퇴소를 하시는 겁니까?
아, 군견은 저기 뒤에 에, 집에서 지금 이제 저희 주인들 기다리고 있고 뭐 노련하고 제일 애교도 많고 저랑 딱 맞습니다.
네. 네. 네.
여자친구로 사귀고 싶습니다. 밥 주러 가면은 진짜 정신을 못 차리고 음, 계속 <laughs> 제 주위로 가지고.
네. 네. 아니, 밥이 좋아서 그런 겁니까? 아니면은
네, 진짜 주인도 좋아하고 밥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네.
천하의 군견병이 밥에 밀려서야 쓰나? 당당히 보수 훈련을 마치고 각자 자대로 복귀하는 군견들. 짧은 기간이었지만 함께 땀 흘린 전우와 이별하자니 섭섭하고 아쉬운 마음이 앞선다. 아, 그러나 나에겐 나의 위치가 있다. 훈련소 생활이여 안녕.
전우들은 몇 명을 물었습니다. 미안한 마음이 있었는데 그래도 무사히 훈련 마쳐서 심아 여섯 시간 동안 잘 가자.
자칫 군 생활이 외롭거나 힘들 수가 있는데 자기가 책임감을 가지고 키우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먹이 많이 주고 많이 쓰다듬어 주고 사람 대하는 걸로처럼 똑같이 대하면 됩니다.
군견과 군견병은 일심동체. 군견 교육의 기초로 할 수 있는 복종 훈련을 통해 군견은 첫 군복을 입는 단계에 들어선다. 즉 기본 명령어를 익히는 일종의 제식 훈련. 아니 그런데 이분은 대체 뭐라 그러시는 건지 군, 군나? 혹시 견공의 언어인 건 아니겠죠?
지금 독일어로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독어로 지금 하신 건가요?
예, 독일어로 훈련을 배웠다가 저희가 사서 이렇게 작전견으로 지금 쓰고 있는 견이기 때문에
네. 군견보다 본인이 더 힘들죠?
좀 많이 힘듭니다.
본인이 배운 도한테 왠지 하고 싶은 말 한마디 해주세요.
네.
Platz!
Platz가 뭔가요?
넌 나한테 반한 거야?
엎드려.
김말선, Platz, Platz! 복종 훈련의 두 번째 관문은 장애물 극복 코스, 일명 군견의 유격 훈련이다. 육 개월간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통해 장애물 돌파 능력과 담력을 기르는 군견 훈련소의 필수 교육과정. 선천적인 공포심을 불러일으키는 까다로운 장애물에도 어쩜 힘든 기색이 하나 없네.
군견은 강아지 때부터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훈련 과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강군만이 작전견으로 선발되어 작전 운용부대에 배출됩니다. 야외 상황조치 훈련과 월일위 헬기 탑승 이동 등 실질적인 훈련을 실시하여 강한 군견 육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군견 훈련소가 자랑하는 또 하나의 비밀병기, 탐지견. 사람보다 만배나 뛰어난 후각뿐만 아니라 고도의 기억력과 집중력으로 폭약 냄새가 나는 곳을 정확히 찾아 그 앞에 앉는다. 그렇다면 보통 냄새라고는 안 나는 극소량의 화약도 찾아낼 수 있을까? 냄새가 난다, 냄새가 나. 아, 여기야!
오.
이번엔 공항 검색대에서 위험인물 색출하기. 아, 폭약이 폭탄을 들다니 테러 경보!
군견은 폭발물과 개가 가장 좋아하는 기호품을 둘을 연관을 시켜놨기 때문에 폭약의 냄새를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냄새로 알고 있는 것이죠. 특징력이 가장 뛰어나고 또한 기호품에 대한 왕성한 소유욕구를 가지는 개가 선발이 되겠습니다.
파블로프의 개가 종소리에 반응하듯 폭약 냄새가 나는 곳에 장난감이 있다고 인식하는 탐지견. 귀신같이 찾아내는 능력 덕에 해외 파병 경력도 화려하다고. 아니, 내가 이런 군견이야.
어우, 충성! 어, 충성. 수고, 예, 수고하십시오.
아니, 왜 자꾸 격리하십니까?
군견도 계급이 또 있다 그래가지고. 네.
군견은 계급은 없습니다.
아, 계급이 없나요?
예, 예, 그만큼 관리를 철저하게 위해서 그렇게 계급이 있다는 뭐 속설이 나온 겁니다.
네.
결론은 군견에게 격리할 필요 없다. 될성 부른 군견은 강아지부터 알아본다. 이제 막 눈을 뜬 아가들. 빨리 크고 싶은지 꼬물꼬물 엄마 젖 먹기가 바쁘다.
너무 귀엽다.
충성! 제 꿈은 최고의 군견입니다.
지금 삼 주 된 유견이고 저희가 여기서 십이 주까지 포유한 다음에 자견 등록을 해서 중견동으로 넘겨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직접 받은 유견들이다 보니까 이제 날마다 크는 모습 보면은 이 일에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생후 칠십 일이 되면 꼼꼼한 신체 검사를 거쳐 견번과 이름을 부여받는 군견들, 모두 우수한 혈통을 이어받은 전사의 후예들이다. 저희 클 만큼 다 컸죠? 빨리 입대시켜주세요.
야, 이게 이렇게 이쁜 게 크면 왜 이렇게 무서워지냐.
여기서 밝히는 촬영 비화, 뱀도 때려잡는 여전사 말숙. 그녀의 전적은 군견이었다.
이렇게 이쁜 멍멍이가요. 아까처럼 그렇게 응? 힘 세고 용맹한 그런 군견이 됐네요. 진짜 대단합니다. 너도 멋진 군견이 되거라. 아자, 아자, 아자.
생후 칠 개월이 된 중견들은 군견이 되기 위한 준비 훈련에 돌입한다. 그러나 훈련이라기보단 즐거운 놀이를 통해 체력 단련과 물품 소유욕 교육을 받는 것. 아직 어린 강아지들을 강한 용사로 키우기 위해 특별히 발명한 특수 장비까지 <laughs> 투입됐다.
저 저거 하고
예, 이것은 개들이 움직이는 물건에 대한 소유욕을 자극하기 위한 훈련입니다.
새끼 때부터 들어와가지고 이제 저희가 길러서 배출시킬 때 그 뿌듯함, 그때 그것 때문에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하루 두 번 찾아오는 식사 시간. 누가 군대 아니랄까봐 철저한 정량 배식. 아, 저 빨리 줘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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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 맛있다. 몸매 유지 영양 만점 식단의 한 끼가 순식간에 뚝딱.
아니, 지금 뭐 준지 몇 분 됐다고 벌써 이게 빈 그릇으로 나옵니까?
예, 한 준지 한 이십 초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아니, 원래 원래 이렇게 빨리 먹나요?
예. 저희들은 개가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배가 부르고, 그리고 저희들은 개가 다 먹으면 그
그렇죠.
네.
다음에 저희도 밥 먹으러 가는 겁니다.
모든 과정을 통과한 우수 군견들, 이제 본격 전술 훈련만이 남았다.
돌격 적구! 집중 없는 전투!
일심동체 전우와 함께 싸우는 특수작전이 시작된다. 아무도 모르게 잠입해온 적군. 들키지 않았다고 안심하는 사이 흔적을 남기게 되는데. 첫 번째 미션, 후각을 이용해 적군의 흔적을 찾아라. 아, 분명 이 근처에 뭔가가 있어. 바로 그 순간 쏜살같이 달려가 적이 떨어뜨린 물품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리는 수색견.
소장님, 정유김을 발견했습니다.
이번엔 추적견이 나설 차례다. 발견한 물품으로 적의 냄새를 기억, 도주 방향을 따라 맹렬한 추적을 시작하는데 멀지 않은 곳에서 들키고야만 적군. 도망치게 놔둘 순 없다! 총성에도 아랑곳 없이 달려들어 매서운 이빨로 사로잡는 군견. 덕분에 적군 진압작전 대성공!
Good boy! 옳지. 수고했어. 옳지. 잘했어. 옳지.
아, 이 정도는 기본이죠.
탐색 경매 작전으로서 네. 군견이 조기에 적을 발견함으로써 작전이 지연되지 않고 조기에 끝날 수 있는 그런 훈련을 목적으로 두고.
파트너에 대한 어떤 배신감? 이런 건 안 느껴지나요?
배신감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예전엔 심하게 물렸는데 지금은 이제 살짝살짝 물었다가도 이제 적은지 알고 다시 놓고. 많이 물리고
덕분에 영광의 상처가 한가득.
훈장이라고 생각하고 군복무 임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를 위해 태어난 네 발 달린 병사 군견. 우리의 불타는 충성심은 모두 대한민국의 평화를 위한 것입니다.
강군견! 화이팅!